예, 이제 오늘이 십일월 구일입니다. 십일월 구일. 어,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 분 정도가 됐는데, 예, 어제는 이제 저기 그 성산대교 위에 그 일 번지에서 요 근래에 이제 붕어 낚시를 했는데, 씨알 좋은 거 많이 잡았어요. 씨알 좋은 거 막 사십 넘는 거, 아, 이런 거 막 잡았는데, 이제 기온이 떨어지다 보니까, 아, 입질이 약간씩 좀 뜸하더라고. 그래도, 어, 씨알 굵은 붕어들이 간혹 가다가 좀 나옵니다. 이제 오늘은 오후에 좀 바람이 좀 잡혀 있어 가지고 아침 일어나 보니까 해가 아주 그냥 밝게 떠 있어. 그래서, 아, 한 열두 시까지만 음, 좀 낚시를 좀 하고 일찍 끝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, 그 전에 내가 했던 요 면회 시험장이 이 오른쪽 자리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, 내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아홉 시 한 사십 분 좀 던졌나? 그런데 그때 막 물이 밀고 들어갔어. 그래서 한 번 더 갈아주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는데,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니까, 어? 어, 이 교회 나가신 분들은 또 교회 나가서 예배도 보고, 예, 기도도 하고, 어, 이런 이제 일요일인데, 아, 나는 지금 여기 나와 가지고 자연의, 자연의, 에, 요 대자연에 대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, 어, 그리고 좀, 예, 경건한 마음으로, 어, 이 자연의 변화를 좀 느끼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바람이 이제 서서히 이렇게 좀 세게 이렇게 세지다 보니까 요 사명을 다한 요 나뭇잎들이 <laughs> 한 잎, 두 잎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니까, 어? 이게 바로 자연의 그, 그 순리고 또 자연의 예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자연을 누가 거스리겠어? 어? 이 대자연의 변화, 그리고 대자연의 섭리를 거스릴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, 인간이. 예, 그래서 참 이게 바람이, 예, 이렇게 이제 부니까 그 낙엽들이, 어, 나뭇잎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거 보니까, 야, 이게 바로 대자연의 기도구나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?
자, 야, 이 면허시험장이 오른쪽 이 풍경이 정말 멋지요, 이게. 그렇죠? 아주 멋있습니다. 그전에는 이렇게 나무가 없었는데 이제 아라뱃길이 터지는 바람에 이 한강 수위가 낮아지고, 그래서 막 이 이렇게 나무들이 자연 발생적으로 이렇게 막, 어, 자라가지고, 아, 이게 뭐 원시림이 됐어, 원시림. 응? 이거 완전히 원-, 원시림이잖아. 옛날 우리 시골에 산에 가면 뭐 나무 있었나? 그때만 해도 막 나무를 전부 다, 어? 해다가, 예, 연료로 쓰고 이랬는데, 이제 나무를 막 지금은 안 하잖아. 가스로 다, 어, 난방을 하고. 이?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가, 어? 한 이십 년 자란 거야, 이게 지금 내 기억으로는. 그러다 보니까, 야, 참 원시림이 됐어요, 원시림이. 그래서 지금 내 입질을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는데, 에, 여러분, 야, 오늘 지금 입질이 올 시간이 됐는데 입질이 안 오네. 열두 시 한 십 분 정도, 열두 시 좀 넘으면 또 바람도 세질 거고 해서, 에, 이제 걷어 갈 겁니다. <laughs> 이게 한번 막 출렁출렁 해줘야 되는데 오늘 아마 바람이, 바람이 좀 불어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이 낚시를 한강에서 해보면 이런 정도의 바람이면 괜찮은데, 이 물꽃이 피는 경우가 있어. 바람이 세게 불 때, 이럴 때는 아, 입질 받기 어려워요. 조금만 더 기다려 보고, 어, 이제 걷어 가야죠. 아주 한강물이 참 깨끗해졌습니다. 물 색깔부터가 좋잖아. 아니. 예. 자, 일요일 한강 그 이 면허시험장 풍경입니다. 이게. 자, 다시 한번 보자. 요런 게 다 이런 게 이 나무가 느릅나무야. 느릅나무. 느릅나무. 이 느릅나무가 저 씨가 날라와 가지고 이렇게, 예, 자연 발생적으로 이렇게 지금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. 예.